겨울 진객, 대구는 한때 어자원이 부족해 한 마리당 육칠십만 원을 호가하는 귀한 생선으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인공 방류 사업으로 개체수가 많이 늘면서 이제는 삼, 사만 원 정도 하는 저렴한 가격으로 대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정부는 어자원 보호를 위해서 부산, 경남, 울산 지역에서는 일월 한 달을 금어기로 지정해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어기에도 대구는 남획돼 불법적으로 공공연히 유통되고 있고 이 같은 실태를 저희 케이엔엔은 어제부터 집중 보도하고 있습니다. 불법적으로 유통되어도 단속되지 않고 있는 실태, 김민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늦은 밤 수백 상자씩 거래되는 불법적인 대구 유통 현장입니다. 일월은 금어기로 어자원 보호를 위해 부산, 경남, 울산 해역에서 포획할 수 없지만 버젓이 유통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갈치 시장 식당에서는 이렇게 유통된 대구가 손님들에게 판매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직거래 하는 데가 있는 겁니까? 우리요? 네, 그냥 오는 데가 있어요. 가득해서 배, 차로.
하지만 단속은 쉽지 않습니다. 어선에서 잡힌 대구와 달리 시중에 나온 대구는 국내 어느 지역에서 잡혔는지 판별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대구 어획량은 지난 천구백삼십일 년 삼만 오천 톤에서 줄기 시작하더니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오 년 사이에는 오천 톤 미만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어자원 보호 정책 등으로 이천십이 년에는 팔천육백여 톤까지 늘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어민들은 개체수가 증가한 만큼 금어기를 한 달에서 십오 일로 줄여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립수산과학원은 어자원 보호를 위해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입장입니다. 대구 불법 유통이 버젓이 벌어지는 가운데 정작 법을 지키는 어민들만 피해를 보고 있어 단속을 강화하는 등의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KNN 김민욱입니다.